사는 게 뭐냐, 인생은 뭐냐. 오늘은 바로 어떻게 살 것인가. 정신과의 문턱을 낮춘 정신과 전문의.
우울증은 진짜 무서운 게 안정적인 상태예요. 아무것도 안 하고 아무 생각도 안 하는 그 상태로 점점 빠져들어가게 되는 거죠. 꾸준한 70점짜리 인생을 살아보자.
꾸준한 60점은 좀 힘듭니까? 서울살이를 포기하고 꽃길 찾아 고향으로 내려간 카페 사장.
누워가지고 수박 먹으면서 별 보면 얼마 그렇게 행복할 수가 없어요. 농번기 때 믹스커피 3개를 타서 3개를 타.
야, 어디 맛있겠다.
프라푸치노보다 더 맛있다.
IMF 때 1억으로 156억을 번.
주식을 사라. 그리고 바로 수면제를 먹어라. 내가 잠자고 있을 때 돈을 벌고 싶고 남들이 벌어주고. 그래서 바로 그게 기업의 주주가 되는 거예요.
<laughs> 조셉도 지금 어디 주주인데
오늘 아침에도 눈 뜨자마자 아니 이게 무슨 일이요?
잘 때도 자기 돈을 계속 넣어주고 있는 그런 거야. <laughs> 명쾌한 해답과 따뜻한 위로를 전하는
아바타가 분신, 화신이라는 뜻이거든요. 몸과 마음은 아바타고 관찰자가 진짜 나예요. 병 들어도 누가 병이 들었어요? 아바타가 병이 들었지.
제가 직업이 개그맨인데 못 웃기는 거는 아바타가 <laughs> 못 웃기는 겁니까?
날이 좋아서, 날이 좋지 않아서, 날이 적당해서.
야! 나 카누인 줄 알았잖아, 지금.
네.
우리가 뭐 공유를 자주 볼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.
그렇죠.
TV에서.
보잖아요. 저번 주에인가 뵀는데 공관원 다음 주 수요일에 봐. 제가 했던 예능 중에 가장 마음이 편해요.
조세호로 영원히 살기, 공유로 짧게 살기.
영원히 살기? 저는 짧게 살게요.
3일 살 수밖에 없어. 3일.
불멸의 삶을 살아봤는데 굉장히 고통스러워.
공유로 영원히 살기, 조세호로 짧게 살기. 어떤 거?
인생은 유한한 기다림인 것 같아요. 그 유한한이란 말을 붙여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붙이고 싶어요. 네.
붙여요.
<laughs> 공유 퀴즈.